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오늘 재료가 소고기, 단호박, 그리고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물을 일단 끓여야 됩니다. 단호박을 일단 삶아줘야 되니까 물, 그리고 호박을 일단 한번 물에 한번 씻어주세요. 그냥 헹구기만 해, 이렇게 그냥 대충 칼로다가 반을 그냥 훅 잘라주세요. 아, 좋아, 잘 익었어. 이제 숟가락으로 요거를 훅 요래 타버리시고, 자, 일단 마늘을 이렇게 편으로다가 이렇게 썰어주시고, 요거를 이제 한번 올리브오일에 구워주고요. 그 기름에다가 고기를 볶을게요. 요거는 이따가 고기랑 같이 볶아가지고 어, 그렇게 준비를 해줄게요. 오케이, 양파도 준비가 됐습니다. 소금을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어, 맛이, 맛이 좋아지거든요. 자, 물이 끓으면 호박을 이대로다가 투하, 투하, 투하. 이렇게 삶으면 되는 겁니다. 알려드렸어요. 이제 뒤에서 가스불에다 쌈 쪼고 요리는 약, 이거 소고기를 볶죠. 키친타월 한 장 세팅해놓고 올리브오일 살짝. 오케이, 좋아. 이 정도 딱 좋아. 불이 어느 정도 올라온다 그러면은 요 마늘 아까 썰어뒀던 거를 한번 익혀줍니다. 맛있게 잘 볶아줘. 튀겨줘, 튀겨줘. 그러면은 마늘은 맛있게 구워지고 올리브오일도 마늘 향이 싹 배갖고 기가 막혀지는 거지. 일 타 이 피지. 이렇게 색깔 나면은 빼주고, 얘도 빼주고, 다 빼주고, 요 기름에다가 바로 양파를 볶아서 향이 날아가고 나면 여기다가 고기 바로 볶아. 약간 한국의 불고기 느낌 나게 하려면 여기다가 간을요, 간장, 간장 살짝, 미림 살짝, 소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후추만 살짝 해주죠. 와우! 자, 우리들은 호박 확인해 봅시다. 호박. Come on 호박. 펌킨. 택도 없죠? 좀 더 삶아야 됩니다. 조금만 더. 한 이 분만 더. 자, 이제 호박을 다 익었으니까 빼봅니다. 호! 호아! 호아! 이 사실은 껍질도 맛있거든요. 이 영양분이 껍질이 원래 더 많다는 내가 그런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는데, 그래도 색깔이나 이런 걸, 요걸, 요걸 위해, 이런 걸 위해서는 우리가 또 껍질을 까줘야죠. 여기다가 생크림을, 생크림 살짝 한 세 숟갈 정도 들어갔어요. 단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꿀! 꿀 한 숟갈. 와우! 겁나 맛있군요. 단호박무스.
와우! 멕시코 또띠아 올려주고요. 토마토 소스, 토마토. 오븐 예열하죠. 온도는 이백이십 도. 요거 토마토 소스를 밑바닥에다가 요렇게 잘 배발라줘. 잘 발라줘. 좋아, 좋아, 좋아. 요거면 됐고요. 여기다가 단호박 무스를 테두리부터 이렇게 쭉. 어? 덩어리 걸렸어. 또 걸렸어. 쭉 뿌려줘. 남는 거를 그 안쪽으로다가 살짝 이렇게 더. 어우, 덩어리가 많아, 이렇게. 이렇게 또 쫙 뿌려줘. 이제 고기랑 양파, 고기 양파를 잘 뿌려줘. 치즈를 듬뿍듬뿍, 마늘도 토핑을 이렇게 해줍니다. 약간 이 치즈에 박히는 듯한 컨셉으로다가 연출을 할 거기 때문에 요딴 식으로. 자, 이렇게 만들어진 피자를 오븐에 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와우!
어? 야, 이거 씨, 큰일 났다. 뺄 수가 없다. 어우씨. 못하는 게 어딨어, 소프가 그냥. 어? 자, 완성이 됐습니다. 요래. 와우. 대박. 이걸 딱 잡고.